네, 어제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결심 공판에서 특검이 징역 12년을 구형했습니다. 2월 말 특검의 구속 기소 후에 160일 만인데요. 구형 내용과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시오스코어의 박주근 대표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어제 구형 12년 나왔습니다. 뭐 많은 얘기들이 있는데 이재용 삼성 부회장 쟁점 사항부터 좀 다시 짚어보죠.
네, 160일 만인데요.
그렇죠. 예.
쟁점은 뇌물공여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사건의 핵심은 뇌물공여를 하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정유라의 승마 지원을 통한 뇌물공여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그 기타 부수적인 내용들이 다 범죄 혐의로 된 거죠.
예. 예. 예.
뇌물공여를 하기 위해서 회사 자금을 횡령을 했고, 그래서 회사 자금 횡령법, 뇌물공여죄, 그리고 뇌물공여한 그 금액이 독일로 반출하면서 불법 해외 반출, 그리고 불법 해외된 반출이 다시 은닉되면서 범죄 은닉 자금죄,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회 위증죄, 이 다섯 가지로 핵심되는 사안인데 이걸로 인해서 12년 구형이 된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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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증죄까지. 예, 먼저 뇌물 혐의부터 다시 한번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네.
삼성그룹 임원들의 구형량도 함께 나왔는데 어떤 내용일까요?
그렇죠. 그 뇌물죄, 특히 재벌 기업들의 뇌물죄는 그 포괄 뇌물로 보통 합니다. 왜냐하면
포괄적 뇌물로. 예.
실제 뇌물을 준 사진이나 CCTV 같은 게 구체적인 그 증거가 없기 때문에 재벌 그룹들의 뇌물죄는 보통 포괄 뇌물로 보통 이렇게 검사들이 보통 기소를 하죠.
예. 예. 예.
그래서 이번에 기소된 그 삼성 미래전략실 그 최지성 실장, 그리고 장충기 차장, 그리고 그 박상진 사장, 그리고 황정수 전무까지 포괄적으로 묶어서 앞서 이야기했던 뇌물죄, 그리고 해외 그 자금은닉, 그리고 횡령죄를 묶어서 중형인 10년형 그리고 7년형으로 구형을 한 것 같습니다.
실장. 예. 박상진 사장. 네, 최지성 실장과 장충기 차장 그리고 박상진 사장에게 10년이고요.
그렇죠.
황성수 전 전무도 7년을 받았는데요.
7년을 받았습니다. 예.
이 내용을 좀 보자면 미르케이 스포츠재단에 204억 원, 한국동계스포츠영재센터에 16억 원, 그리고 꼬레스포츠에 213억 원 이렇게 해서 이제 430억 원 정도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네.
이것에 대해서 어제 재판에 들어갔을 때 최후 진술을 약 30분 정도씩 했다고 하는데 여기서는 어떤 내용이 나왔을까요?
네. 네, 최후 진술의 전체 그 문장을 제가 한번 쭉 읽어봤는데, 그 박영수 특검이 아주 단단히 마음을 먹은 것 같습니다.
예.
내용의 그 주요 내용은 이겁니다. 그 이들에 대한 공정한 평가와 처벌만이 그 국격을 높이고 경제성장과 국민 화합을 할 수 있다.
예.
그리고 정의가 살아있음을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재판정에 요구를 했습니다.
예.
특히 그 박 특검은 2014년 5월 달에 이건희 회장이 그 갑작스러운 와병으로 쓰러진 이후에 경영권 승계가 걸려있는 사안에서 다른 그룹보다 삼성의 정보를 가지고 미리 정경유착을 시도했다. 이 부분에 아주 방점을 찍었고요. 이 부분을 통해서 뇌물죄가 확실하다라고 아마 재판장에 요구를 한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승계 작업 중에 삼성 쪽에서 여러 가지 지금 변명성 이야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예 일축을 해버렸습니다.
일축을 해버렸죠.
예.
예.
이 부분이 아마 그 최후 진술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 그 특히 박특검이 하는 과정에서 경제정의, 그다음에 정의는 살아있다.
예. 예.
그리고 그 정경유착의 완전한 고리를 끊어야 된다. 이런 부분에 강조한 데서는 아마 이전 그 재벌들 재판과는 확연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법원으로 들어오는데도 굉장히 결연한 표정을 가지고 들어왔는데 이재용 부회장으로 넘어가세요.
네, 그렇습니다.
12년이 구형이 됐습니다. 물론 뭐 줄어들 수도 있고 늘 수도 있겠지만 구체적으로 그 이유가 뭘까요?
네.
법조계는 또 어떻게 예측을 했습니까?
일단 그 아까 5가지 혐의 중에서 핵심은 뇌물공여죄인데, 뇌물공여죄를 하는 과정에서 회사 자금의 횡령, 그리고 해외 자금의 유출.
예. 예.
근데 가장 무거운 죄는 역시 해외 자금의 유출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50억이 넘어가면 최하 10년에서 무기징역까지 가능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실제 이 사건의 핵심인 뇌물공여죄는 범죄가 다른 사안에 비해서는 무겁지는 않습니다.
예.
하지만 중요한 건 뇌물죄가 성립되지 않으면 다른 사건까지 같이 그 무죄가 성립되기 때문에 이 사건의 가장 핵심은 뇌물죄이기 때문에 뇌물죄가 사법부에서 어떻게 판단을 내리느냐가 아마 이 재판의 가장 핵심일 겁니다.
예. 예. 1심 선고가 뭐 8월 25일로 얘기가 되고 있는데 정확히 언제쯤 되고 특검의 의도대로 될지 형량이 좀 경감이 될지 늘어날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1심 선고가 8월 25일 2시 반으로 지금 예정되어 있죠.
예. 예, 예.
이걸 생중계하는가에 따라 좀 관심 사항인데요.
예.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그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의 핵심이 삼성그룹이 최순실의 정유라를 돕기 위한 박근혜 대통령의 압력을 통해서 압력으로 뇌물공여죄가 성립하느냐가 가장 핵심입니다.
예. 예. 그렇겠죠.
예, 이 뇌물공여죄가 유죄로 판단되면 그 이재용 부회장 및 그 임원들은 중형을 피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요.
예. 그렇죠.
반면에 삼성 측에서는 이건 뇌물이 아니다, 강요에 의한 것이다라고 지금 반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 뇌물죄를 사법부에서 어떻게 판단하느냐가 이 그 공판에서 마지막 결심 그 공판에서 가장 핵심 사안일 것 같습니다.
예. 네, 마지막으로 짧게요. 박 전 대통령의 재판도 남아 있는데 이재용 부회장의 구형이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 우선 이재용 부회장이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은 사실은 이 재판에 있어서 같이 움직이고 있다고 봐야 돼요.
예. 그렇겠죠. 예.
그런데 여기서 핵심이 뇌물죄가 성립하면 물론 박근혜 대통령은 반드시 중형을 받습니다.
예.
왜냐하면 뇌물죄는 공여자와 받는 사람이 공동범죄거든요.
예.
그래서 근데 받는 사람이 훨씬 더 범죄가 높기 때문에 훨씬 더 강한 범죄를 받지만 만약에 이재용 부회장이 무죄를 받더라도 박근혜 전 대통령은 유죄를 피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박근혜 전 대통령의 혐의는 18가지입니다. 그중에 뇌물공여죄는 한 가지에 불과합니다.
예.
그래서 또 이 뇌물죄 성립하지 않더라도 강요죄가 있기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은 아마 이 재판과 상관없이 물론 이 재판에 유죄를 받으면 훨씬 더 중형을 선고받고 이 재판이 무죄가 되더라도 박근혜 전 대통령은 유죄 판결을 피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CEO스코어의 박주근 대표와 함께했습니다.